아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시드니 국제공항까지 가는 아시아나항공 육공일 편입니다. 좌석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모드로 전환해 주십시오. 짐은 선반이나 앞좌석 밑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공항입니다. 오늘은 호주 시드니로 떠나는 날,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 운 좋게 비즈니스석 자리가 있어가지고 아시아나 비즈니스를 타고 갑니다. 아시아나 비즈니스는 인천공항 일 터미널 A 카운터에서 체크인을 하게 되어 있어요. 오랜만에 홍콩을 함께한 그녀와 함께합니다. 이렇게 뒤뚱뒤뚱 <laughs> 펭귄처럼 걸어오는 거야. 요, 잘 지냈습니까? <laughs> 홍콩 이후로 또 오랜만이네. 네, 잘 가라. 안녕. 꼭 만나야 될 텐데. 네, 감사합니다. 가보자, 비즈니스 라운지로. 어차피 다이아몬드라 항상 라운지는 가긴 하지만 비즈니스일지 비즈니스 스위트일지. 근데 왠지 비즈니스일 것 같아. 안 돼? 까였어? 여기도 해봐. 에이. <laughs> 어, 여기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러게. 아시아나 비즈니스 라운지는 진짜 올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먹을 게 없어요. 샐러드랑 샌드위치, 빵 조금 있고 치킨이 새로 나왔다. 하프도 딱 요 정도. 샌드위치를 두 개나 야무지게 챙겨오셨네요. 역시 빵순이?
맛변 한번 봐야죠.
어때?
바삭하나 이런 올려.
<laughs> 빨리 일정 짜야 되는데.
지금부터 아시아나항공
비즈니스. 오, 오늘 타는 비행기 이 층짜리 큰 비행기예요. 우리는 이 층으로 가야 돼. 좌석 열을 확인하고 가야 됩니다. 냥. 음, 비즈니스가 이렇게 빡빡할 수 있구나. <laughs> 여기는 제 자리. 자리에 이렇게 이불이랑 베개 세트가 있어요. 좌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개인 독서등, 유에스비 충전하는 것도 있고, 준비되어 있는 어메니티는 슬리퍼랑 헤드폰이랑 파우치 안에 뭐 치약 칫솔 들었겠죠? 물티슈 있고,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의자 이렇게 눕히고 세우고 하는 버튼들이 쭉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거는, 어, 리모컨, 그리고 아래 이렇게 콘센트 있고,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테이블이 되더라고요. 모니터 큰 거. 여기는 이렇게 물건 보관할 수 있는 캐비닛 같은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던 것들, 이거는 양말이랑 안대, 이 안에는 핸드크림이랑 facial 크림이랑 그다음에 립밤이 들어있어요. 미니로 된 거. 그다음에 티슈, earplug, 치약칫솔, 빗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승무원분이 서류를 주셨어요. 비즈니스는 펜도 주네요. 영어로 쓰라고 했으니까 영어로 써보겠습니다. Welcome drink를 주셨습니다. 물이나 주스, 샴페인 중에 택할 수 있었는데 저는 샴페인을 택했어요. 샴페인 마시면서 시작하는 비행 좋다. 오늘 총 비행시간은 아홉 시간 삼십 분이라고 합니다. 인천에서 시드니까지. 메뉴를 나눠주신다.
공항이 혼잡해서 늦어질 것 같습니다. 메뉴입니다.
메뉴를 주셨어요. 저녁 식사는 지금 양식이랑 한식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양식은 샐러드, 수프, 그다음에 스테이크가 있고요. 아, 양식은 메인 세 개 중에 선택이다. 스테이크 아니면 광어 스테이크와 리조또, 고추장 오리불고기 중에 택일이고, 한식은 호박선 나오고 고구마죽 나오고 그 다음에 쇠갈비구이 쌈밥이 나온다고 합니다. 아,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되네. 아침 식사는 또 뭘 주실란가. 와인이랑 이런 샴페인이랑 칵테일 이런 메뉴도 다 따로 있어요. 아침 식사는 와플 또는 오믈렛 또는 한우 보리죽 이렇게 있어요. 전체 요리 샐러드가 나왔습니다. 새우가 큼지막한 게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 아래는 야채 이런 게 깔려 있어요. 빵은 어, 바게트랑 포카치아랑 감자빵 같은 것 중에 소프트롤 중에 고를 수가 있습니다. 음, 새우가 진짜 오동통하다. 두 번째로 나온 거는 파프리카 크림숲. 음, 이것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메인 요리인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. 블랙 트러플을 곁들인 소고기 스테이크, mashed potato랑 아스파라거스랑 방울토마토랑 양파 이런 것들이 같이 나왔어요.
이거는 까베르네 프랑 되겠습니다. 아르헨티나 와인이래요. 치즈랑 과일. 음, 치즈 세 종류 나와요. 그리고 바게트랑 뭐 비스킷, 당근 뭐 이런 거 같이 나오고, 그리고 포트 와인, 이거 디저트 와인인데 좀 세지만 달달한 와인이거든요. 요거를 주셨습니다. 지금 와인 세 잔째 마시고 있는데 이거 마시고 이따가 몽블랑 케이크 먹을 때는 또 다른 디저트 와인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치즈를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까망베르 비스킷에 올려가지고, 아, 꿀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근데 치즈 인심이 진짜 후하다. 치즈를 이만큼씩이나 주다니. 음.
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아니요.
계산서 이것만 정리해드릴까요?
네. 후식은 몽블랑 케이크나 과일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몽블랑 케이크 선택했고, 차랑 커피 중에서는 얼그레이 티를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니트나우스였나? 아이스 와인, 디저트 와인이에요. 와인 네 잔째. 밤맛은 많이 안 나는데? 위에 밤 크림이 있고 가운데는 다 무스, 무스예요. 그리고 시트는 아래 엄청 쬐끔 있어요. 이거는 아마 독일어로 써있는 걸로 봐서 독일, 오스트리아 아니면 스위스에서 온 와인이고. 음! 디저트보다 더 달아. 화장실은 그냥 똑같이 생겼습니다. 여기 치약 칫솔 있고, mouthwash 있고, shaving gel 있고, 면도기도 있고. 아, 자느라 라면은 못 먹었고 아침이 나왔습니다. 과일이랑 요거트 먼저 준비해 주셨어요. 소세지랑 mashed potato랑 빵은 크로아상, 감자 소스 포트로, 그리고 피칸 브레드 중에 선택할 수 있었어요.
짜자잔. 도착. 우와. 날씨가 좀 아쉬운 시드니 장난 아니었어요.